안녕하세요, Dr.K입니다. 과거의 아케이드 게임들은 이와 같이 세로형 게임들이 많았던 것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아이패드용으로 나온 iCade 케이스와 산업용 ITX 메인보드를 가지고 세로형 하이퍼스핀 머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패드를 아케이드 게임 머신으로 만들어주는 아이케이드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현재는 단종이 된 상태라서 중고로 구하시는 방법밖에 없고 가격은 오만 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아이패드를 거치해서 세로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가로형으로도 거의 비슷하게 맞게 나옵니다. 하지만 문제는 아이패드가 안드로이드처럼 에뮬레이터가 잘 발달된 것도 아니고 최근 나온 아이패드로는 사용을 할 수 없고, 이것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이패드를 과거 버전으로 다운시켜야만 사용을 할 수 있는 문제점이 있겠습니다. 또 다른 문제점은 레버라든가 버튼이 상당히 뻑뻑합니다. 이 버튼 눌러지는 거 탄성을 보면은 도저히 이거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문제점은 이 iCade 자체가 블루투스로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delay도 있고 아케이드 게임을 완벽하게 즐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것을 아케이드 게임 머신으로 바꾸기 위해서 레버와 버튼들을 다 변경을 하고 십 인치 모니터를 여기에 설치를 하고, 자, 십삼 인치 정도가 들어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 높이가 삼 인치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또 뭐 뒷면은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뒷면에 여기에다가 메인보드를 장착을 해서 피씨를 설치해서 자, 세로형 하이퍼스핀 머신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케이드를 분해하면서 맞게 되는 난관 중 하나가 이 안쪽에 돌기가 있는 드라이버가 되겠습니다. 저도 이게 없는 줄 알고 이걸 어떻게 드릴로 갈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죠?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제 블루투스 모듈을 제거합니다. 자, 텐션이 너무 강해서 게임용으로 사용하기 어려운 버튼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버튼이 다 제거가 되었습니다. 조이스틱의 경우에는 이렇게 구멍을 추가로 뚫어야 되기 때문에 자, 외형상 구멍이 없는 것이 더 나아 보일 것 같아서 이 레버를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레버도 살짝 뻑뻑하긴 한데 버튼만큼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버는 일단 그냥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버튼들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예, 버튼이 살짝 더 크네요. 구멍을 또 뚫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로 delay 피씨비를 연결합니다. 이제 디스플레이 쪽을 제작할 차례입니다. 디스플레이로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카멜 디지털 액자 십 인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앞판은 이렇게 포맥스 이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하이퍼스핀 세로형 게임기에 사용할 피씨는 셀러론 J 천구백 씨피유가 내장되어 있는 일체형 메인보드가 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엑스박스 삼백육십 피씨를 만들 때 사용했던 것과 같은 씨피유가 되겠습니다. 이 씨피유는 나스라던가 산업용으로 많이 사용되는데 발열이 적고 저전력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에 하이퍼스핀 게임기에 이 씨피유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구멍을 여기다 이쪽에 뚫어야 되는데 여기다 뚫고 말았습니다. 아, 케이블 연장 작업까지 또 추가해야 되겠네요. 아이고, 구멍을 잘못 뚫어서 괜히 쓸데없이 고생을 했네요. 자, 이렇게 연장해서 만들었습니다. 전원선도 자, 이렇게 연장을 했고요. 가끔 뭐 만들다 보면 이렇게 좌우가 틀려가지고 고생을 하는 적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뒷판이 끝났습니다. 네, 여기를 덮고 싶긴 한데 이 파워 서플라이 높이 때문에 덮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어차피 뒷면이라서 보이지도 않기 때문에, 네, 그리고 뭐 냉각 측면에서도 훨씬 이렇게 열어놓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서 뒷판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디스플레이를 장착하고 고정은 이 퍼티를 통해서 디스플레이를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디스플레이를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붙었습니다. 자, 비닐을 씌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이 제작은 우여곡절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가지 수정을 했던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방금 전에 이 디스플레이를 닫다가 이 리본 케이블이 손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가지고 있던 다른 중국산 엘시디를 장착을 했고요. 이런 식으로 내부가 변경이 되었고 뒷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팅이 되면 세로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윈도우로 부팅이 되고 시작 프로그램으로 하이퍼스핀을 등록해놔서 부팅 되자마자 다른 조작 없이 하이퍼스핀으로 바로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이퍼스핀으로 부팅이 되었습니다. 자, 과거에 뭐 이런 야구 게임도 세로형으로 나왔던 것이 많았고요. 자, 하이퍼스핀은 이 돌리는 재미가 또 있습니다. 자, 도돈파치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이에스피. 초창기 아케이드 게임들은 스페이드 인베이더를 필두로 대부분 세로형으로 나왔던 것이 많습니다. 오락실의 전성기를 이끌게 된 갤라그도 세로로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천구백사십일 시리즈도 거의 대부분 세로로 돼 있습니다. 자, 심지어 이렇게 액션 게임도 세로형이 있었습니다. 자, 새로 나온 갤러그도 있었고요. 자, 이 게임부터 해보셨다면 진정한 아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명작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쾌한 음악으로 유명했던 마피도 이렇게 세로형 게임이었습니다. 예, 뭐 이런 게임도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스포츠 게임도 있었습니다. 자, 하이퍼스핀은 이렇게 휠을 옮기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많은 세로형 게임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이 윈도우즈 머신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웹툰을 보는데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세로로 나온 유튜브 영상도 즐기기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iCade를 가지고 윈도우즈 피씨가 들어간 세로형 게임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어떠세요? 이건 하나 가지고 싶지 않으세요? 네, 이번에는 재미뿐만 아니라 활용도도 상당히 높은 이러한 게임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재밌는 디아이와이와 함께 디지털 라이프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